안녕하세요, 정비사 Bright입니다. 오늘은 자동차의 에어컨 시스템 냉매 냉각 사이클이라고 그러는데 그것을 간단하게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가 에어컨이 시원하게 작동되기 위해서는 이 냉각 사이클에 원활하게 움직여야 됩니다. 어느 한 부분의 기능이라도 어느 한 부분의 작용이라도 안 되면은 에어컨이 시원하지 않게 되고 작용을 안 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쉽게 말하면 압축, 응축, 팽창, 증발이라는 것이 있는데, 압축은 이 콤프레셔예요. 많이 들어보셨죠? 에어컨 콤프레셔에서 압축을 가해줘서 고온 고압의 가스를 만들어줘야 되고, 그 다음에 응축이라는 컨덴서, 이 컨덴서에서 고온의 에어컨 가스 냉매를 시원하게 좀 낮춰줘야 됩니다, 온도를. 그런 다음에 이 낮춰준 에어컨 냉매 가스가 이 팽창 밸브를 통해서 다시 교축 팽창에 의해서 이 저압으로 다시 낮출 때 거기서 주변의 잡열을 뺏어가면서 시원하게 만드는 작용이에요. 마지막으로 증발은 팽창 밸브를 지나서 저온 저압에 의한 그 evaporator를 지나면서 시원하게 만들어줍니다. 즉 콤프레셔, 컨덴서, 팽창 밸브의 이 evaporator가 원활하게 작용을 해주고 각 기능을 해야 되는데, 이 각 기능을 안 하게 되면은 에어컨이 시원하지가 않게 됩니다. 뭐 쉽게 말하자면 콤프레셔에서 압축이 성능이 떨어진다 그래도 시원하지가 않는 것이고, 컨덴서 앞에 컨덴서에서 온도를 낮춰줘야 되는데 컨덴서가 막혔다든가 혹은 뒤에 팬이 작동이 안 된다든가, 그 다음에 팽창 밸브에서는 가스가 뭐 밸브가 잘 안 열려준다든가, 그 다음에 팽창 밸브가 뭐 막혔다든가 그렇게 된 경우, 그 다음에 evaporator는 그냥 가스만 지나가면서 하지만은 어디선가 또 많은 경우 가스가 샌다든가 그러면은 이 컴프레셔가 작동하지 않기 때문에 에어컨이 작동하지 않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리시버 드라이어라고 필터 역할을 하는 게 따로 달린 차들도 있고, 그 다음에 에어컨 컨덴서에 내장되어 있는 차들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어떤 경우에는 에어컨 압력 센서, 그 다음에 핀 센서, 그 다음에 실내, 실외 온도 센서들이 작용에 의해서 에어컨을 원활하게 작동시켜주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어느 한 부분만 이상에서도 에어컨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뒤에 이 body shop 앞에 나와 있거든요. 지금 판금 body shop 앞에 다 차가 나와 있는데, 이 차들이 뜯어놓은 것을 내가 한번 보면서 어떻게 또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에어컨이라는 것은 자기 진단, 이 자가진 정비가 좀 어려워요. 왜 그러냐면은 장비가 좀 비싼 데다가 어떤 기술적인 것이 필요하기 때문에 쉽게 누구나 접할 수는 없지만은, 이 정비사가 아닌 일반 사람들도 시각, 청각, 촉각에 의해서 간단하게 일단 액세스 접근할 수 있는 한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돌려서 일단 한번 보면서 어떻게 작용되는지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후드를 지금 본네트를 열어놨습니다. 지금 여러 대가 있는데 아마 이것은 레인저 신형차고요. 지금 이 차는 이스케이프 같습니다. 자, 에어컨을 뭐 차 저쪽에 폭스바겐도 차가 있고 뭐 다른 차들 정도 있지만은 설명해 드리자면, 에어컨을 켜게 되면은 가장 먼저 에어컨 콤프레셔가 붙죠. 에어컨 콤프레셔가 붙으려면은 에어컨 가스가 일정하게 내장되어 있어야 됩니다. 지금 옆에 보시면은 에어컨 가스 압력을 감지하는 압력 센서가 콤프레셔로부터 컨덴서 사이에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콤프레셔가 얼마만큼 압력을 만들어내는지도 보고 가스가 들어있는지 안 들어있는지, 가스가 안 들어있으면 작동이 안 하게 됩니다. 지금 보시면 콤프레셔가 저기 보이시죠? 지금 콤프레셔가, 자, 콤프레셔가 에어컨을 켜게 되면 먼저 콤프레셔가 붙고 거기에 있는 콤프레셔에서 나오는 파이프가 여기 하나 있죠. 아까 말씀드렸던 고압 파이프가 지금 콤프레셔에서 나와서 고온 고압을 만들어서 콘덴서로 들어가게 됩니다. 콘덴서가 지금 앞에 콘덴서가 있고 여기에서 식혀줘서 다시 이게 지금 이렇게 통해서 저압 라인을 통해서 이 앞에 팽창 밸브로 가게 됩니다. 팽창 밸브. 여기서 팽창해서 교축 팽창에 의해서 시원하게 만들어준 다음에 다시 이렇게 돌아와서 나오게끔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두꺼운 것은 고압이고 얇은 것은 저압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콤프레셔가 안 붙는다. 에어컨을 스위치를 켰는데도 지금 콤프레셔를 제가 여기에 하나 샘플을 지금 떼어놓은 게 있습니다. 지금 보기 쉽게 콤프레셔가 엔진에 의해서 이 풀리만 항상 회전하고 에어컨 가스 정상이 있고 붙게 되면 이게 탁 하고 클러치가 막 붙게 됩니다. 그래서 동시에 붙어요. 여기만 회전하는 게 아니라 이거 육안으로 여기를 보시면 돼요. 여기 바깥에 마그네틱이 같이 도느냐, 이렇게 돌지가 않는다 그러면은 어딘가 전기적인 불량, 그리고 혹은 가스가 없어서 안 도는 경우고, 이렇게 한꺼번에 돌고 있는데도 안 나온다, 그것도 가스가 부족한다든가 다른 뭐 콘덴서가 막혔다든가 여러 가지 원인이 있습니다. 자, 에어컨 콤프레셔가 이렇게 시동을 켜고 에어컨 스위치를 눌렀을 때 마그네틱이 같이 돌아야 됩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안 시원한 경우에는 냉매 사이클, 여기서 고온 고압의 가스를 만들어 줬어도 이 콘덴서가 막혔다든가 그 다음에 뒤에 팬이 돌지 않으면 또 시원하지가 않아요. 자, 그러고 쭉 다시 돌아가서 저쪽에 보시면 팽창 밸브라고 있거든요. 팽창 밸브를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기 있는데 잠깐만요. 팽창 밸브를 하나 탈거해 놓은 것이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 지금 대부분의 차들은 뭐 하이브리드 차든 전기차든 다 똑같습니다. 전기차도 에어컨 콤프레셔가 전기로만 작동되지 똑같고, 지금 여기 보시면은 작은 구멍이, 작은 파이프가 고압이라고 했죠. 이 고압이 여기 들어가서 안에 팽창, 교축 팽창을 해서 안에 evaporator로 가스를 품어줍니다. 온도를 낮춰주면서 기체로, 그러면서 주변에 온도 열을 뺏어가면서 시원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돌아옵니다. 미세하게 지금 보시는 게 밸브인데 이 안에 밸브가 막혔다든가 작동이 안 된다든가 그러면 이것도 불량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이렇게 차종에 따라 틀리겠지만 어떤 차들은 이게 리시버 드라이어라고 이 안에 필터예요. 필터에 고압 센서가 내장되는 경우도 있고, 아까 말한 대로 고압 라인에 센서가 있는 것도 있지만, 이 센서가 요즘의 차들은 이 컨덴서 보이시죠? 이 컨덴서 옆에가 따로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어컨을 수리하시면은 플러시도 해야 되지만 여기 안에 필터를 갈아 주셔야 됩니다. 필터가 내부의 수분하고 이물질을 제거해 줍니다. 자, 그러면은 시동을 걸어 가지고 우리가 자가 정비 할 수 있는 손으로 만져서 눈으로 보면서 한번 잠깐 보겠습니다. 자, 시동을 켰습니다. 지금 에어컨이 작동이 잘 되나 안 되나 자가정비하는 방법은 아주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왜 에어컨 자가정비가 어려운데 그 비싼 장비하고 게이지 같은 특수한 장비들이 있어야 되고 지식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어렵습니다. 자, 그런데 쉽게 우리가 에어컨을 보는 방법은 작동이 안 되나 하는 것은 풀리 보이시죠? 풀리가 회전하죠. 에어컨 켰습니다. 그리고 웅 하는 팬이 돌아가면 안 돌아가는가를 보입니다. 지금 팬이 돌아갑니다. 소리가 나면서 이게 지금 정상 작동되는 거예요. 즉 풀리만 돌아가는 게 아니라 이 안에 마그네틱 부분이 같이 돌아가는지 한번 보셔야 돼요. 같이 돌아가죠? 같이 돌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정상적으로 작동되고, 그 다음에 하는 것이 컴프레서에서 나오는 작은 파이프를 손으로 만져보세요. 그럼 엄청 뜨겁습니다. 이것은 고온 고압으로 작동이 잘 하고 있다는 거예요. 간접적으로 에어컨 컴프레서가 정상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보세요. 뜨겁습니다. 그리고 콘덴서에서 나와서 지금 여기도 똑같이 센서가 있고 뭐 충전 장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콘덴서로 들어가는 건 뜨겁고, 콘덴서에서 나오는 파이프가 옆에 보시면 또 있습니다. 이쪽에 이 작은 파이프를, 콘덴서에서 나오는 파이프를 만져보세요. 지금 보시면 저 옆에가 있는 게 있는데 옆에를 만져볼게요. 그러면 지금 식혀서 나오기 때문에 뜨거운 게 식혀서 나옵니다. 그렇게 하면 이 콘덴서하고 팬이 정상으로 작동이 된다는 것이고, 그 다음에 할 것이 팽창밸브를 지나서 evaporator에서 나오는 저압 파이프를 만져봅니다. 저압 파이프를 만져보게 되면은 시원해요. 시원해 이렇게. 자, 지금 evaporator에서 나오는 저압이 만졌을 때 시원해야 됩니다. 어떤 경우는 아주 시원한 경우는 물방울까지 습기까지 맺히는 경우가 있어요. 시원해야지만이 냉각 에어컨 냉각 가스 작용이 정확하게 한다는 거예요. 지금 냉각 사이클이, 냉매 사이클이 압축, 응축, 팽창, 증발이라는 것. 즉 컴프레서에서 나오는 것은 뜨거워야 되고, 그 다음에 컴프레서를 지나서 이렇게 콘덴서에서 팬 시켜주면 다시 나오는 파이프는 그 옆에 파이프 이거죠. 이거 파이프는 미지근해야 되고, 다시 이게 들어가서 팽창 밸브로 지나가서 팽창을 하고 증발 잠열을 뺏어서 다시 저압으로 나올 때는 시원해야 되고, 파이프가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근데 이게 덜 시원하다든가 이 컴프레서에서 나오는 파이프가 덜 뜨끈뜨끈하다. 이게 엄청 뜨거워요. 손으로 만질 정도로. 한번 집에서 에어컨이 안 되실 때 컴프레서가 붙는지, 이 파이프가 고압에 나오는 건 뜨거운지, 저압에서 나오는 건 찬지 이렇게 손으로 만져보시면은 아, 내 거의 에어컨이 정상적으로 작동하는지 안 하는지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많은 경우가 자동차의 에어컨은 진동과 분해 조립을 하기 위해서 수많은 고무 호스, 중간에 오링, 커넥터 그런 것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중간에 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집에 에어컨은 딱 고정을 해놨지만은 자동차의 에어컨은 분해 조립할 수 있게끔 만들고 운행을 하다 보면 진동에 의해서 많이 새는 경우가 많으니까 저의 다른 영상 에어컨 가장 많이 새는 부분, 그 부분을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자동차의 기본 사이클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감사합니다.